다들 고르시고 다 저는 네 명이 다 같이 좀 필요한 그런 미션이라 가지고.
네, 맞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하나 뽑았는데 스케줄 제외하고 넷이서만 놀러 간다면 가고 싶은 곳.
예.
오, 제주도 좋지.
제주도 좋죠. 제주도 좋죠.
좋죠.
내가 얼마나 가고 싶었는데요.
안 가본데요?
어?
아니요. 뭐 딴 데 가고 싶은데 있어요?
토론토 가고 싶어요?
에이! 나 비행기 티켓 못 끊는다고!
마음 아픈 얘기야! 마음 아픈 얘기야! 마음 아픈 얘기!
I'm sorry, Toronto.
나 발음 옛날에 좀 굴렸다고! 자, 그럼 저는 뽑았습니다.
네, 이건 우리가 다 필요합니다.
여러 개가 다 같은 거를 말하고 있는데 결국 이겁니다. 허그권 사용해주세요.
네, 좋아요.
기억나시나요?
전혀요.
그럴 것 같았어요.
네.
끝이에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로 언제였죠?
바로
네, 저 때요. <laughs> 저 때 제가 어떤 거를 했었죠? <laughs> 저걸 했어요. 네. 그때 제가 뽑은 게 바로 허그권이었습니다.
아,
언제 쓸까 정말 고심했어요. 근데 소원으로 이렇게 나타나 버렸네요.
소원.
아보.
자,
라이브 때
안아주세요.
형만
같이 아니야? 다 같이.
다 같이. 좋아요, 애니.
좋아요.
이거 맞죠?
이렇게 허그권 사용 성공!
예. 축하드립니다.
사실 뭐 저희는 뭔가 이렇게 hug하는 그런 느낌보다 늘 말로 이렇게 감싸 안아주고 그런 사이이기 때문에 심히 어색하네요.
그지.
<laughs> 저도 하나 뽑았는데 데이식스 무병장수 밴드 go go 라고 하십니다. 이건 저희의 소원이기도 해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여기에 저희 소원을 조금 더 얹으자면 마이데이도 무병장수 go go 합시다. 우리 같이 함께 놀아야죠. 건강 잘 챙기세요.
또 같은 데이식스 일원으로서 여기 계신 분들 다 데이식스 일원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게시판에 또 저희가 당장 여기서 다 이뤄드릴 수는 없지만 또 꼭 이뤄졌으면 하는 소원들도 있는데
많죠. 영원히 함께하자.
네. 이런 소원들도 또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늘로 날려보내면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가 또 준비한 게 있지.
그러면 나도 하나 뽑아볼게. 아까 봤는데.
자,
아, 내일 출근하는 마대 사원에게 한마디 부탁해요, 원필 씨.
네, 내일 출근하는 마대사원. 지금 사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출근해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아, 와, 와, 진짜 확신의 팀이에요?
아니 그게
저 근데 아니 데이식스 누구 해야 되니까.
아니 인턴 컨셉 이렇게 다 같이
역시.
고마워요. 늘 이렇게 만들어줘서. 근데 어쨌든 근데 지금 여러분 막 많이 피곤하고 그러신가요?
네.
즐거우시죠? 이 기쁨 그대로 가져가면은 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내일도 우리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죠? <laughs> 네.
화이팅!
아, 진짜.
네. 그래서 저도 하나 뽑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안에다 넣고 하늘로 올려보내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오, 역시 원필 씨다운 생각이네요.
좋아요.
네.
<laughs> 어떻게 하늘로 날려보내죠?
<laughs> 네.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뾰로롱.
진짜 원필 씨 이거 준비한다고.
아유,
진짜 오늘 아침부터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형.
아, 사실 이거
그러니까 뭐
성진 씨 노력도 필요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이 요정님의 요정 파워 필요했어가지고.
그건 아니고.
그래서 저는 뽑은 게 데이식스 평생 노래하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 잠깐만. 다들 막 무병장수 밴드, 데이식스 평생 노래하자, 여기는 막 영원히 함께하자 이런 거 있는데 내일 출근하는 마대사원에게
너무나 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행복을 빌어드리는 거예요.
그쵸.
아시겠죠?
네.
행복해야 됩니다.
넣어볼까요?
고이 고이 올려보냅시다.
고잉 고잉. 고잉.
원필 씨답게 굉장히 뽀짝하죠?
좋습니다. 그러면 마이디랑 다 같이 저희의 이 소원이 들어지도록 저희의 마음을 담아서 하늘로 올려 보내겠습니다.
어떻게 기합이 있어야 돼요.
하나.
이뤄질 거야. 그게 소원.